안녕하세요. 엠지손해보험 해지 뭔가 막막하셨죠? 오늘 손해보는 일 없이 똑똑하게 해지하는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럼 엠지손해보험 해지 방법 지금부터 꼼꼼하게 알아볼까요? 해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. 핵심 절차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. 먼저 해지할 때 꼭 챙겨야 할 준비물 세 가지. 신분증, 보험증권, 그리고 통장. 잊지 마세요. 다음은 해지 방법. 전화, 방문, 온라인 신청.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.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돼요. 가장 중요한 건 보험료 환급이죠. 청약 철회와 계약 해지 두 가지 경우에 따라 환급받을 수 있어요. 청약 철회는 가입 후 십사 일 이내에 가능해요. 이 기간 안에 해지하면 낸 보험료를 모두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 완전 꿀팁이죠? 계약 해지는 언제든지 가능해요. 다만 아직 사용하지 않은 기간에 해당하는 보험료를 돌려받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. 아, 그리고 보험료 완납 여부도 꼭 확인해야 해요. 보험료가 밀려 있으면 환급받을 수 없으니까요. 자, 어떠셨나요? 이 영상 하나로 엠지손해보험 해지 이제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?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다시 찾아주세요.